2시간에 15km를 뛰었어요. 2시간에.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? 오늘은 나홀로 LSD 하러 갑니다. Long slow. Slow 할 거예요. 정말 슬로우. 저한테 맞는 슬로우 갑니다. 빠방하게 다 잘 챙겼고요. 오늘의 목표는 20km. Let's go! 물통이 너무 무거워요. 나중에 중간에 가서 놓고 뛰려고 합니다. 너무 무거워. 이제 물 갖다 놓으러 갈 거예요. 물통이 다 내팽개치고 싶다. 하지만 안 되겠죠? 몇만 원짜리니까. 저 오늘 20km 달릴 거니까 이거 좀 먹어도 되겠죠? 너무 힘든데? 아, 조끼 갖다 버려야 돼 이거. 20km 아무나 뛰는 거 아니고요. 제가 오늘 목표는 20km 아무리 늦은 페이스라도 쉬지 않고 뛰자 했는데 안 되겠어요. 5km마다 쉬었다 갈게요. 오늘 20km 뛸 수 있겠지? 여러분, 뛰고 있는 거 맞습니다. 걷고 있는 거 아니에요. 뛰고 있는 거예요. 아, 힘들어. 아무 생각이 안 듭니다. 배 아파, 배 아파. 화장실, 화장실. 13km. 말할 힘이 없습니다. 걷는 건지 뛰는 건지 모르겠어요. 쉬지 않고 뛰는 건 무리입니다. 저 러닝인 걸 망각하고 있었지 뭐예요. 저는 쪼거예요, 쪼거. 쪼거, 쪼거. 마지막 영상. 살려줘, 살려줘. 콧물 나와, 콧물 나와. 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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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? 오늘 15km 뛰었어요. 20km가 목표였는데 15km밖에 못 뛰었습니다. 조끼를 처음 입고 왔거든요. 물을 양쪽에 같이 채워놨단 말이야. 20km 처음 뛰어보니까 중간에 목이 마른 거 아니에요. 근데 여기 놓고 뛰기에는 조금 불안하단 말이야. 저번에 바지를 잃어버려가지고. 그래서 오늘 조끼에 비장하게 각오를 하고 오늘 물 두 개를 끼고 뛴다. 그러면은 무게가 좀 더 늘어서 조금 더 약한 달리기를 할 수 있겠지 하고 와서 발을 내리는 순간 우와, 이거 너무 무겁다. 이거 내가 짊어지고 질 무게가 아니다. 처음 목표는 20km를 쉬지 않고 뛰자 였어요. 뛰다 보니까 아 그래, 15km만 뛰어도 나 오늘 최장거리다. 뛰다가 안 되겠다. 5km씩에서는 물을 한 모금씩 마시면서 보급의 개념으로 쉬자. 나중에는 뛰다가 안 돼, 뛰어야 돼. 뛰다가 다시 뛰다가 뛰어, 뛰, 뛰. 나중에는 안 기어가서 다행이지.